이따가, 어, 이따가. 이따가.
자, 한번 멋지게 보낼게요. 자, 최민풍 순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이별의 우와. 오만 원 이상 가사를 까먹었어.
뭐? 아, 왜?
잘하지? 영탁이 장민호는 족도 아니여. 무슨 그런 일이라고 나고 그리고 장민호 와봤자 노래만 하고 가, 노래만 하고 가. 임영웅 가수님 노래만 해. 임영웅이 장민호 이런 거 보여줘? 어? 야, 송간이가 이런 거 보여줘? 안 보여줘. 누가 젖도 아니야. 이 젖이 아니면 멸치젖이냐 새끼야. 말해도 싸가지 없이. 젖은 젖이지. 사용하기가 못해서 그렇지. 자, 이제 여러분들 멋지게 인사드릴게요. 저분들, 여러분들 여기 세 팀이 왔습니다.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. 자존심. 예를 들어서 다른 데 손님이 꽉 찼는데 최민희가 없다. 유튜브 다 보고 있어 실방으로. 그러면 야, 최민희 저쪽에 저 방댕이하고 저쪽에 저 콩깍지 새끼한테 깨구라지 됐대야. 나는 자살해버려도 못 살아, 못 살아. 우리 엄마 아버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지만 나 따라서 갑니다. 저요, 여러분 앞에 저 여자같이 보이려고 옷 맵시달라고 아침, 점심, 저녁 안 먹어요. 저녁에 끝나고 먹습니다. 근데 오늘은 진짜 짜장면, 저기 저 쌍용 짜장집 있더만 거기 가서 네, 맥주에다가 한 잔, 나는 형님이 오셔갖고 거기다 처음으로 낮에, 그것도 낮에 행사라 없어갖고 저녁에 했으니까 그래서 한 잔 먹었어. 어? 남자들 여러분들 흥분시키려고 어? 얼마나 내가 노력한 줄 알아? 십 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건물 켜고 짐을 지고 수박 거달기고 이십 대는 이판사판 여자 저자 건드려보고 무턱대고 쳐들어가고 주부남도 건드려보고 삼십 대는 삼삼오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잡고 줄 여자만 건들고 안 줄 여자 목매지 말고 다른 여자 알아보고 사십 대는 사족으로서 마누라는 별로고 딴 여자는 이쁘고 절대 안 주면 욕먹고 마누라 할 땐 욕먹고 딴 년할 땐 칭찬받고.